사장님 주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찍어드릴게요. 와, 애기 너무 좋은 일이네. 자, 이때 찍게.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마스크 벗으세요. 얼른 보세요.
이게 아니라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희망이 보입니다. 저희 어르신들이, 저희 어르신들이, 저희 어르신들이 아니라 저 모두.
저도 하나 주세요.
몇 개인지 잘 세고 있어요?
예, 잘 모르겠네.
어떡해, 어떡해. 사진 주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오세요. 여기 보고 애기 보고. 얼굴이네. 자, 여기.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셋. 마스크 벗으세요. 얼른 보세요.
이게 아니라.
제가 찍어주세요. 끝까지 잘못된 것 같은데.
자, 자, 형님이 찍어주세요. 그래.
형님이 찍어줘요.
너를 찍으세요.
올해 기운을
화이팅!
천천히 오시다니 빨리 지켜야 돼요.
그래,
받았을 때.
예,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희망이 보입니다. 어르신들이 아이고.
아니라 줘, 줘 아무것도. 빨리 빨리 던져. 저도 하나 주세요.
하나씩 드세요.
네, 네.
형님 다 드세요.
몇 개인지 잘 세고 있어요?
예, 잘 모르겠는데.
그래, 어떡해.
아, 그게 아니고.
쉬어서 확인을 해줄게.
아, 예, 예, 예.
자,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눈 뜨면 출근이고 눈 감으면 자면 잠들면 퇴근이지 뭐 그 사이에 휴일 휴가가 어디 있습니까? 에너지 소모가 많긴 하겠지만 우리 손에 나라의 운명이 달렸다. 우리 오천이백만 국민들의 삶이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 우리 비서실장께서 보상은 잘해드리세요. <laughs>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 중요합니까?
이거는 사법 방해인 거죠.
아니 그래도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김영 재판에서 위증 관련돼 관련돼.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피의자입니까?
충분히 하세요.
증인이면 증인으로 대우해 주십시오.
아니, 제 질문에 대해 가지고 질문을 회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답변.
자, 마무리해 주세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답변 드려도 됩니까?
자, 조용히 하세요.
아니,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답변을.
자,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시고 비서실장님 답변해 주세요.
인사검증을 왜 당신이 해요? 상관이 없, 상관이 없어요. 말들이 뭐예요? 야당 의원이 인사검증하지 누가 합니까? 대통령실에서 하면 됩니다. 대통령실 인사검증 똑바로 못하니까 제가 하는 거죠. 대통령실에서 인사검증
자, 의원님들, 위원님 조용히 저 좀 자중해 주시고요. 그 비서실장님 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국회의원 하시면서 국정감사 질문하는 자리에 있다고 함부로 말씀하실 입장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제 이야기를 들으십시오. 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저는 국정감사 내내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다 검토해봤습니다. 주로 김현지 부속실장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만 하셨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의원님이 김건희 여사와의 관계와 채해병 사건과의 관계가 덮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지금 말씀드리게 두세요. 왜 남의 질의에 자꾸 끼어 답변에 협박합니까 제가? 그건 윤석열 정부 때 하던 짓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너무 지나치십니다, 의원님.
자,
제가 말을 끝내기 전에요. 우리 비서실장도 고향 왔는데 한 말씀 하시지. <laughs> 훈식이 형 땅 산 거 아니요?
캐나다에 이어 노르웨이에서는 천무 계약 체결의 순간을 함께했습니다.